의료 사태를 맞아서 병원에 제때 치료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남양주백병원 같은 경우 이 시기에도 진료를 변함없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질환들은 응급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건가요?
당연합니다. 이게 증상이 오래되다 보면 염증이 생기고 결국 염증이 해결이 안 되면 고름이 생기기 때문에 화농성 담낭염이나 그걸로 인해서 패혈증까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그런 의심이 되는 질환으로 오시면 우리가 뭐 초음파나 CT 필요하면 이제 MRI까지 찍어서 담낭하고 담관 쪽 다 이렇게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게 빠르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빨리 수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전부터 여기가 계속 배가 아프셨다고요?
네, 오른쪽 배가 많이 아파요.
예, 기록이랑 증상하고 이런 걸 봐서는 담낭 쪽 질환이 의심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검사를 해봐야 돼서 복부 초음파, 복부 CT 검사 좀 먼저 진행을 하고 결과 보면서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전에 담낭 관련 질환이 걸렸을 때 남양주백병원의 응급진료실에서 조치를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오늘은 담낭 관련 진료를 하고 계신 원장님께 담낭 관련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과장님 몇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네.
의료 사태를 맞아서 병원에 제때 치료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남양주백병원 같은 경우 이 시기에도 진료를 변함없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최근에 기억 남는 환자분이 계실까요?
아무래도 이제 큰 병원으로 가는 게 요즘 많이 힘들어서 여기저기 이렇게 좀 돌아다니다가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괜찮겠지 하다가 이렇게 좀 지내셨다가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최근에 이게 젊은 남자분이셨는데 담석 자체가 엄청 컸던 분이세요. 다른 데서 그냥 약만 먹고 이렇게 이렇게 지내시다가 오셨는데 이미 염증이 너무 심하게 진행이 되어서 복강경으로 시도를 했는데 개복술까지 이렇게 해서 치료를 했던 분이 계십니다. 다행히 뭐 잘 해결이 돼서 잘 퇴원을 하셨습니다.
담낭 담관 질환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이제 몸에서 담즙이 만들어져서 배출되는 통로라고 보시면 돼요.
담관은 이제 거기가 배출되는 통로이고, 담낭은 담즙이 이렇게 저장되어서 나중에 식사할 때 같이 이렇게 분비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담낭염과 담관염이 있는데 주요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일단은 생기는 위치에 따라서 이제 구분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담낭에서 염증이 생기는 것은 담낭염, 담즙이 내려가는 그 담관에서 생기는 염증은 담관염. 그래서 조금 구분이 생깁니다. 위치에 따라서.
남양주백병원의 담낭담관 질환 치료 시스템은 어떻게 운영이 될까요?
내과랑 같이 이렇게 연관이 돼서 이제 진행을 많이 하는데, 이제 처음에 내과에 많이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근데 증상 자체가 위염이랑 이런 증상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내과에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되면 담석이 있고 담낭이 부어 있는 이제 이런 소견이 보여요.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그런 의심이 되는 질환으로 오시면 우리가 뭐 초음파나 CT 필요하면 이제 MRI까지 찍어서 담낭하고 담관 쪽 다 이렇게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게 빠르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빨리 수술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담낭 담관 질환의 주요 증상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담낭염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상복부 통증, 그리고 식후 통증이 좀 주로 같이 동반이 되고 열도 나고 이제 복통이 같이 생기는 증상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질환들은 응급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건가요?
당연합니다. 이게 증상이 오래되다 보면 염증이 생기고 결국 염증이 해결이 안 되면 고름이 생기기 때문에 화농성 담낭염이나 그걸로 인해서 패혈증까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담석이 꼭 수술로 제거돼야만 하는 건가요?
담낭 수술을 하고 나면 아무래도 그 농축된 담즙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약간 소화에 조금 불편한 감이 좀 생깁니다. 특히 이제 고기라든가 이제 지방이 많은 음식을 드실 때는 아무래도 조금 소화가 안 되는 증상이 생기는데 뭐 크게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복강경 수술이라는 거는 어떤 절차로 진행되나요?
이전에는 이제 이런 복강경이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수술을 하기 전에는 다 개복술을 했습니다. 뭐 맹장염도 마찬가지지만 요즘은 거의 이제 복강경으로 많이 하는데, 이제 배꼽 쪽하고 명치 쪽 구멍을 뚫어서 이제 기구가 들어가서 이 담낭을 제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특징이 이제 뭐 상처도 적고 회복도 빠르기 때문에 요즘은 거의 복강경으로 다 거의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복강경 수술을 하게 되면 회복 기간 얼마나 될까요?
환자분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수술하고 나서 한 2박 3일 정도 일반적으로 입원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대부분은 뭐 복귀를 하는 데는 크게 걱정하실 건 없고요. 보통은 한 수술하고 일주일 아니면 한 길게는 2주 정도 좀 적은 기간이 필요하겠지만 퇴원하시고 나서는 거의 뭐 크게 문제 없이 일상생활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빠른 시간 안에 회복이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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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담낭 제거 후에 식단 조절이 혹시 필요할까요?
대부분은 이제 크게 문제는 없으신데요. 이제 아무래도 기름기 많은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과식을 한다든가 이제 요것만 조금 조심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대부분 시간 지나면 몸이 다 적응이 되면서 크게 문제 없이 이제 식사하시는 거는 괜찮아집니다. 네.